어?
앞으로 나가지 마.
나영이가 좀 누구?
안면주님.
서리가. 어, 나영이 먼저 오네. 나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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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영자.
나영자.
강한 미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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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유진, 오유진, 오유진. 정설자, 정설자. 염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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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유리.
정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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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김소영, 김소영,
김소영, 김소영, 배아현, 김소영, 배아현.
우리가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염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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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유리. 수는 적지만 안 밀린다 이거.
미스김 이쁘다.
오유진, 오유진. 내 목소리 돌리고.
미스김 이쁘다. 미스김 최고다.
염유리짱!
미스김 최고다.
여러분들,
네.
콘서트 기간 동안 저희 응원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건강들 하시죠?
네.
어, 정말 감사드리고
울지마!
저희 탑솔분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잡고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염유리! 염유리!
미숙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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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숙임.
고마워요.
미숙임 최고다.
염유리,
염유리짱!
김소연! 김소연! 김소연!
염유리 짱!
염유리 최고다! 갈 게 없다! 울지 마!
손잡아.